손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자극적일 수도 있고 두피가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뜨거운 물로 해야지 기름이나 이물질이 불려지는 거 아니에요?
안 뿌려 무슨 삼겹살 판도 아니고 샤워기 대고 얘를 넣어요. 차박차박 이런 식으로 해주면 두피가 조금 더 깔끔하게 헹궈질 수 있죠. 샴푸를 잘 했어. 근데 자면은 지금까지 한 이 단계가 도루묵이 돼요. 저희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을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들 실수하는 게 머리를 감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머리를 제대로 잘 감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피디님, 머리 감을 때 제일 처음에 하는 행동.
당연히 머리에 물을 묻혀야죠.
아, 그 전에 해야 되는 게 또 하나 있다고. 이게 우리가 머리를 감을 때 대부분 그냥 샤워실을 들어가서 샤워기를 먼저 머리에다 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남자분들은 스타일링을 해놓는 제품이 있을 거고 여성분들은 에센스 이런 걸 발랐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상태에서 그냥 물을 묻혀버리게 되면 세정력이 약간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머리 감기 전에 빗질을 해주는 거를 추천합니다.
빗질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우리가 아침에 나갈 때, 외출을 할 때는 대부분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빗질을 해줘요. 근데 샴푸 하기 전에 해야 되는 빗질은 뭐냐면 반대로 고개를 숙여서 뒤에서부터 약간 쓸듯이 이렇게 빗질을 해주게 되면 하루 종일 쌓여있던 먼지라든지 이런 거를 일 차 건식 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물을 묻혀줬을 때 효과적인 게 훨씬 더 클 수 있어요. 자, 이제 빗질을 했어. 그리고 이제 머리에 물을 묻혀야 돼요. 물의 온도인데 어떤 분들은 물의 온도가 왜 중요해요? 라고 얘기를 해요. 남자분들 중에 보면은 아, 내가 머리가 너무 뜨겁고요, 땀이 많고요, 뭐 이래서 또 찬물로 한대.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기름진 분이야. 그런 분들은 또 되게 따뜻한 물로 한대요.
어 근데 뜨거운 물로 해야지 머리에 있는 기름이나 이물질이 불려지는 거 아니에요?
이 유분하고 물은 믹싱이 어차피 안 되죠. 근데 뜨거운 물로 뭔가 유분을 불린다? 안 뿌려 무슨 삼겹살 판도 아니고, 이게 너무 뜨거운 물로 하게 되면 어디가 손상이 되냐면, 우리는 샴푸를 한다라는 거는 자꾸 모발을 빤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발을 빠는 건 이 차적인 거고, 우리는 두피를 세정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두피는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운 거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미온수로 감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진짜 열이면 열, 미온수가 온도가 어느 정도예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따뜻하지도 차갑지도 않은 그런 어정쩡한 온도거든요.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하기가 참 애매하긴 한데, 내가 머리에다가 샤워기를 댔을 때 약간 차가운가? 약간 그 정도 딱 느낌 드는 게 미온수지, 아 따뜻하다 좋다 근데 이 온도는 아니에요.
뜨거운 물로 먼저 감은 다음에 찬물로 마무리하는 건 괜찮아요?
음. 아니지. 자극을 병 주고 약 주고도 아니고. 방금 얘기했잖아. 너무 차가운 것도 안 되고 너무 따뜻한 물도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치 우리 얼굴 세수하는 것처럼 따뜻한 걸로 해놓고 찬물로 하면 모공이 수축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두피는 페이스하고 피에이치가 틀려요. 그래서 두피를 샴푸할 때는 얼굴 세안하는 방식처럼 하는 거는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미온수 온도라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 온도로만 해주시는 게 가장 두피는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에 이제 물을 적시는 건데, 어떤 분들은 물이 두피까지 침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모발만 적셔요. 머리에 물을 적실 때 머리카락만 적시는 게 아니고 두피에 바짝 촉촉하게 전체적으로 다 흥건히 적셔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 샴푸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쓰는 샴푸가 어떤 유형인지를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세정력이 강한 알칼리성인지 아니면 세정력은 약하지만 두피 건강을 위한 미산성인지, 샴푸를 쓸 때 손에다가 짜가지고 쓰는지 아니면 머리에다가 직접 어, 내가 짜서 쓰는지, 샴푸를 쓰실 때 두피에다가 직접 짜는 거는 비추천해요. 그거보다는 손바닥에 어느 정도 짜. 근데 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 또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남자분들 짧은 머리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남자분들 장발이나 여자분들 단발 정도 딱 되잖아요. 그러면 오백 원과 오백 원 반 정도? 그리고 좀 긴 머리다. 그러면 오백 원 크기 한 두 번 정도를 제가 써주라고 하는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대부분 보면 짰어요. 그리고 한 번 터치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아니고 거품을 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손가락 자체를 두피에다가 넣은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핸들링을 해주면 두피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펌핑을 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모발을 묻혀주시는 식으로 하게 되면 긴 머리 분들은 조금 세정하시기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거품을 냈어요. 그리고 나서 손을 넣으실 때 얘를 우리가 지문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라고 그래요. 우리가 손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자극적일 수도 있고 끝이 약간 뾰족한 것 때문에 두피가 살짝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마사지를 해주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지문 있는 부분 있죠. 손끝에 지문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는 식으로 해주는 게 가장 두피가 좋아하는 손가락 마사지법입니다.
브러쉬 있잖아요.
음.
브러쉬는 어때요?
샴푸 브러쉬 같은 거 요즘 판매 많이 하는 거 괜찮죠. 근데 그게 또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자극적이면 안 돼요. 왜냐면 저희 걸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고민이 돼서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추천을 만약에 해준다라고 하면 송곳 모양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굉장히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걸 써주는 거를 추천을 해요. 그리고 기능성 샴푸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 기능성이라는 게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는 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어떤 거냐면 제발 샴푸의 사용법을 좀 보세요. 사용 방법을 보면 어떤 샴푸는 바로 헹구라고 나오고요. 어떤 샴푸는 일 분에서 삼 분 두라는 시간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브러쉬로 내가 거품을 좀 냈어요. 내는 동안에가 일 분에서 삼 분이 아니고요. 브러쉬로 해주고 거품을 다 내고 난 다음에 일 분에서 삼 분이에요. 그 정도 어느 정도 도포 시간을 두고 그리고 올바르게 헹궈 주셔야 됩니다.
아, 거품 내는 시간은 제외된 거예요.
당연히.
오, 나 그동안 잘못하고 있었네.
음. <laughs> 어.
하다가 거품이 사라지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두피에 유분이 많으신 분들 굉장히 심한 지성 두피예요. 그러면 애벌 샴푸를 해주고 그 다음에 기능성 샴푸를 해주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애벌 샴푸는 뭐냐면 겉에 있는 유분을 먼저 제거를 해주는 거야. 그리고 제대로 건강을 위한 샴푸는 한 번 더 펌핑해서 다시 해주고 나면 거품이 또 풍성하게 생기거든요. 유분이 한번 제거가 되고 나면 그러고 난 다음에 해주는 게 제일 올바른 방법이죠.
그러면은 샴푸 거품 낸 다음에 마사지 할 때 거품이 사라지면 그 사람은 지성두피다.
응, 응. 그치. 그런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두 번 감아주는 게 훨씬 더 좋죠.
아, 귀찮은데.
<laughs> 자, 그리고 샴푸한 다음에 이제 헹궈야 되겠죠? 자, 다섯 번째 머리 헹구기예요. 여기서도 실수하신 분들이 많고 잘못된 방법으로 헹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샤워기가 있잖아요. 샤워기. 이 샤워기로 그냥 이렇게 헹구게 되면 머릿속 두피까지 헹궈지는 줄 안단 말이에요. 근데 수압이 세다라고 하면 모를까, 일반적인 수압이라면 좀 덜 헹궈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팁을 드리자면 뭐냐면 옛날 그 우리 어머니 세대들 보면 대야에다가 이렇게 물을 담아놓고 머리를 담갔다 뺐단 말이에요. 그게 두피에 가장 잘 헹궈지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또 우리가 대야를 살 순 없잖아. 그래서 샤워기를 대고 손바닥 하나를 바가지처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샤워기 대고 얘를 넣어요. 넣고 난 다음에 차박차박차박 이런 식으로 해주면 두피가 조금 더 깔끔하게 헹궈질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아 귀찮아, 난 원래 하던 대로 할래 이러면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진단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비듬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게 샴푸 잔여물, 트리트먼트 잔여물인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게 덜 헹궈져 버리게 되면 이 잔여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각질처럼 비듬처럼 그대로 말라요. 그러면 이게 검정 옷 같은 거 입었을 때 뭐 하얗게 뚜둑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또 내가 비듬인 줄 알고 또 비듬성 샴푸를 또 찾기 시작을 하거든요. 얘는 잘 헹궈줘야지만 모공을 막아버리는 노폐물 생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감고 그리고 잘 헹궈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뭐냐면 말리는 과정이에요. 여섯 번째는 수건 활용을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말려요? 머리 감고 나면?
신나게 털어야죠.
그니까요. 자, <laughs> 털고 마찰이 많이 생길수록 케라틴이 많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냥 젖은 상태에서 마찰은 뭐든 무너뜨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올바른 수건 사용 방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누르세요. 누르고 어느 정도 적셔져 있어. 그러면 다시 마른 수건 하나 끝내서 다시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드라이를 해주는 게 모발의 케라틴 손상을 가장 최소화시킬 수가 있고 예민한 두피를 썩나게 하지 않을 수 있어요.
아, 수건 두 개 써야 되는 거예요? 머리만 해도?
여성분들 머리 기신 분들은 한 세 개 정도 쓰실걸요? 마찰 주는 거를 최소화해야 돼, 최소화. 그리고 일곱 번째, 자, 애벌로 우리가 물기를 제거를 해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냐면 완벽하게 말려줘야 되겠죠. 저녁 샴푸를 잘 했어. 근데 여기서 잘 안 말리고 자면은 지금까지 한 이 단계가 다 도루묵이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잘 감는 방법 중에 잘 말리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좋은 샴푸 쓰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요.
당연하죠. 좋은 샴푸 실컷 썼는데 말리는 거를 잘 못 말린다 그러면은 저 좋은 거 썼는데 아무 효과 없었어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그런 분들이라고 보면 돼요. 이 머리 말리는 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우리가 저녁에 샴푸를 해줬어요. 근데 덜 말렸어. 그리고 바로 주무시거나 이제 이렇게 되면 굉장히 습해요, 두피 속은. 그리고 베개를 닿는 부분은 더더군다나 많이 습한 부분이에요. 많이 덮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말리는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뜨거운 걸로 우리가 여기 두피에 가까이 대면 아파요. 뜨거워요. 그래서 요즘 드라이 되게 좋아. 냉풍, 온풍, 미온풍 이렇게 이제 구분을 세 개를 할 수가 있어. 근데 나 그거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온풍 같다, 찬바람 같다 이렇게 계속 하셔도 되긴 하지만 웬만하면 하나 사세요. <laughs> 두피는 미온풍으로 바짝 말려주세요. 미온풍으로 두피를 섹션 따듯이 내가 이렇게 갈라서 두피에 가까이 대세요. 두피 사이사이를 다 먼저 일 차적으로 말려주고 난 다음에 찬바람으로 모발을 말려주는 게 가장 잘 마르고 빨리 말라요.
어 근데 뜨거운 바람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안 된다고 또 딱 단정 짓기는 그렇지만 뜨거운 바람이 내가 두피에 닿게 되잖아. 그럼 두피는 자극을 받아요. 우리가 열상이라는 거 들어봤을 거야. 화상 말고. 열상이라는 거는 뜨거운 기운으로 받는 두피의 손실이거든요. 뜨겁다 하는 바람으로는 두피를 말리게 되면 두피가 많이 아플 수 있죠. 피에이치가 많이 무너질 수 있어요.
어, 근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링을 할 때 뜨거운 바람 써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내가 스스로 스타일링을 만들 거야 했을 때 내가 뜨거운 바람으로 만들어 놓고 찬바람으로 식히면 되지 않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두피에 내가 뜨거운 느낌을 받지 않은 정도의 시간을 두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내가 하면서 아, 두피 뜨거워 죽겠네 약간 이런 걸 느끼는 정도까지 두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그 스타일링을 하고자 하는 모발이 개체수가 줄어가지고 나중에는 하고 싶어도 못할 수 있어요. 적정 시간을 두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머리 감는 법이 쉽지 않네요.
아, 세상에 쉬운 게 없어요. 이게 쉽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후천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없었을 건데 이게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누가 또 잘 가르쳐주는 데도 없어. 간혹 제가 이제 다른 영상이나 이제 이런 거를 보면은 조금 다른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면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헷갈릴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으냐면, 뜨거운 거는 몸이든 두피든 좋지 않다. 중간 정도로 해가지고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거. 그 다음에 순서적인 거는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순서대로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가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지만 요거 하나만이라도 실천을 해주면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충분히 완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한번 실천을 해보세요.